폭행으로 고소하실 분, 손. 강화서 광역 1팀장 이당현입니다.
최현수 경감이라며.
특수폭행 현행범으로 체포한다.
살인범 잡아오랬더니 왜 한스그룹 아들을 잡아? 방법은 하나입니다. 그동안 비밀로 경찰 활동을 해왔다고 발표하는 겁니다.
네? 아, 그게 말이 됩니까?
경찰서 좋다.
내 수사에 방해가 되면 너는 죽는다.
원래 저렇게 막 강압적이고 지멋대로고 그러냐?
아무나 막 잡아오면 범인일 것 같지?
내가 잡으면 어떡할래? 이경감? 가자. 아주 어려운 사건이 될 것 같아.
수사가 장난이야?
가해지 은사자 발견됐어. 지원팀 대기시키세요.
이놈들 무조건 우리가 잡는다.
싸울 거면 내가 네 편 할게.
저놈들이 범인이야.